안녕하세요. 저는 조형예술 전공 조주원입니다. 저는 커피를 마시면서 자리에 앉아 일단 한숨을 돌리고 유튜브에서 작업하면서 들을 플레이리스트를 선별합니다. 노래는 제가 작업하면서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작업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고 커피는 중간중간 제 집중력이 끊기지 않게 도와줍니다. 또한 자리에 앉아서 한숨을 돌리는 이유는 작업실에 도착하자마자 작업을 하게 되면 집중력이 오래가지 않는 것 같아서 한숨 돌리면서 제 몸에게 곧 작업을 시작하겠다고 알려주는 과정입니다. 아토피는 제 기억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늘 함께해온 흔적입니다. 사람들의 호기심 어린 시선이 상처로 남았지만 그 경험을 숨기지 않고 작업으로 전환하려고 합니다. 제 피부의 흔적은 확대되고 추상화되어 꽃이 피어나거나 이끼가 번지는 듯한 자연의 모양처럼 드러나는데요. 저는 아토피를 흉하게 아니라 아름답게 표현하고 혐오에서 애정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작품은 상처를 존엄한 풍경으로 바꾸며 관객에게 낯설지만 아름다운 시선을 경험하게 하고자 합니다. 졸업전시를 준비하면서 창작에 대한 욕구가 크게 늘었고 작업량도 자연스럽게 많아졌습니다. 준비 과정에서 특히 관람객들이 과연 내가 의도한 대로 작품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많이 했고, 이런 고민을 통해 작품을 단순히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관람객과 소통하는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저의 창작 방식과 표현을 한층 더 섬세하게 다듬는 계기도 되었습니다. 음, 제 작업을 보는 관객에게 바라는 것은 단순한 공감이나 연민이 아니라 호기심과 몰입을 통해 스스로 질문하게 되는 경험입니다. 제 아토피의 흔적이 확대되고 자연의 문양처럼 펼쳐지는 모습을 보며 관객이 이건 무엇일까 하는 시선을 머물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과정에서 상처와 결점이 부끄럽거나 혐오스러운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과 이야기를 담은 아름다운 흔적임을 느끼고 자신의 몸과 경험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